네, 안녕하세요. 저는 워홀프렌즈 구기 워홀릭 김학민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굉장히 기쁜데요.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제 발표는 이러한 순서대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어, 먼저 저의 워킹홀리데이 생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유월부터 이천십팔 년 오월까지 약 일 년간 캐나다 빅토리아에서 워킹홀리데이 생활했는데요. 어, 이거는 저의 간단한 약력 사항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어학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전 빅토리아 다운타운에 있는 일링구아라는 어학원에서 약 이 개월간 공부를 했습니다. 어, 사실 어학원에 다니다 보면은 이런 비용적인 부담이 굉장히 큰데요. 하지만 초기 적응이라던가 구직 상담 같은 거를 고려한다면 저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어, 이 사진들은 제가 어학원에서 친구들과 같이 찍은 사진인데요. 어, 이렇게 어학원에서 친구들도 사귀고 적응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립니다. 저는 워킹 홀리데이를 하면서 세 가지 거주 형태를 경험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홈스테이가 있고, 두 번째로는 외국인 쉐어하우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국인 쉐어하우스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거주 형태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홈스테이인데요. 홈스테이의 장점을 하나 꼽자면 초기 적응이 굉장히 수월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호스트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초기 적응이 굉장히 쉬운데요. 만약에 적응이 약간 두려우신 분들은 저는 홈스테이를 추천드립니다. 어, 하지만 단점으로는 다른 쉐어하우스에 비해서 비용적인 부담이 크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외국인 쉐어하우스인데요. 외국인 쉐어하우스의 장점을 꼽자면은 룸메이트가 현지인이거나 혹은 영어권 친구이면은 영어를 쓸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룸메이트와 성향이 맞지 않으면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한국인 쉐어하우스인데요. 한국인 쉐어하우스의 장점은 아무래도 한국어를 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계약사항을 합의한다던가 혹은 갈등이 있었는데 해결할 때 한국어를 사용한다던가 이러한 편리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러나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한국인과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영어를 쓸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일자리인데요. 아무래도 워킹 홀리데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일자리일 것 같아요. 어, 사실 저는 그렇게 크게 일자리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일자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스타벅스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스타벅스에서 일하는 게 꿈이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캐나다에서 스타벅스에서 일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써서 내기 시작했습니다.
어, 제가 이력서를 제출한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스타벅스 캐나다 공식 홈페이지를 이용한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매장을 직접 방문하면서 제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타벅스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은 구직 카테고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카테고리를 통해서 쉽게 일자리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 방법 이외에도 이러한 크레이그리스트 같은 사이트나 키지지 같은 사이트를 통해서 스타벅스 일자리를 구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저는 이렇게 노력을 해서 마침내 스타벅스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스타벅스에서 초기에 적응할 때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단 레시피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외워야 할 게 정말 많다 보니까 정말 머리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저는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일자리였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 결과 어, 몇 주가 지나자 스타벅스 업무에 완전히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의 끝에는 스타벅스 최고의 파트너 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상도 동료 친구들이 뽑아준 상이었기 때문에 다른 상보다 더욱 뜻깊고 의미가 깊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여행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저는 사실 워킹 홀리데이를 하면서 여행을 굉장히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취미가 사진 찍기라다 보니까 시간 날 때마다 이런 빅토리아의 명소를 돌아다니면서 사진들을 많이 찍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빅토리아에서 찍은 사진들이고요. 그리고 시간이 좀 많으면은 저는 밴쿠버로 놀러 가거나 이렇게 로키 마운틴에서 놀러 가서 사진 찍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로키 마운틴에서 찍은 사진들입니다. 어, 이 사진은 토론토인데요. 토론토는 같은 캐나다이지만 빅토리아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도시입니다. 어, 토론토에서 카지노 버스를 타고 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봤던 기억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는 미국이랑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미국 여행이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그래서 빅토리아에서 페리를 타고 시애틀 간다던가 혹은 토론토에서 메가버스를 타고 뉴욕에 갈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뉴욕에서 찍은 사진들이고요. 여기는 라스베가스고 여기는 그랜드 캐니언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는 워킹 홀리데이를 통해서 모은 돈을 가지고 생애 첫 유럽 여행을 떠났는데요. 저는 스위스와 스웨덴으로 갔습니다. 이때 유럽 여행 갔을 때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예비 워홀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을 정리해봤는데요. 아마 워킹 홀리데이를 앞두시고 굉장히 많이 떨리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많이 떨렸거든요. 그리고 워킹 홀리데이가 저의 첫 해외여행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떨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내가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머릿속에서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워킹 홀리데이를 다녀오니까 이러한 고민들이 싹 사라지고 저희 인생에서 큰 터닝 포인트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무리 무서워 보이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꼭 워킹 홀리데이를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워홀릭 채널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워킹홀리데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혹은 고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워홀릭 인스타 계정이나 혹은 카카오톡 계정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언제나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홀릭은 언제나 여러분께 열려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